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하늘로 가기 위한 단서 퀘스트 공략입니다. 토토호에서 노인 NPC한테 퀘스트를 받은 후에 진행되는 상황이니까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맵에서 지상 말고 하늘 맵을 확인해 보시면 비늘이 춤추는 섬이 있습니다. 고래 모양이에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돌을 리버레코에서 올라갈 겁니다. 떨어지고 있는 돌을 찾기에는 시간이 걸리니 이미 떨어진 돌을 찾습니다. 돌 근처에서 리버레코 해보시면은 리버레코 할 수 있는 돌이 나옵니다. 저기 있네요. 토토호에서 나와서 리버레코 하면 섬이랑 거리가 좀 있는데 저 섬입니다. 저는 패러세일로 가야 돼요. 섬에 도착하면 주위에 자잘한 바위 같은 게 떠있는데 이 중에서 물방울 모양 돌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물방울 모양입니다. 섬의 왼쪽 지느러미 제일 위쪽입니다. 여기 올라오기 전에 도래판의 왕을 만나셨을 텐데 왕이 준 비늘을 화살에 스크랩 빌드해서 물방울 안에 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